여기 여기. 여기 또 올챙이도 있다. 빨리 다 벗고. 자, 좀 잡아봐.
옆에 뒷다리 있어요.
뭐가?
여기.
헉, 맞네.
자세히 보면 뒷다리.
우와, 귀엽다.
해야죠. 오챙이.
<gasps> 뭐야 이거?
아, 그, 그 메기. 메기 한 마리 잡을까요?
응.
근데, 야! 와, 오, 오! 안 잡힌데요?
빠르다 애들.
아빠 진짜 작은 물고기 잡았어요.
아니, 큰 거, 김충현. 그딴 거 말고. <laughs> 어, 옹졸하게 그딴 거 말고 큰 거.
잡았다, 잡았다!
어, 민우 잡았다! 우와, 아빠보다 낫대, 야.
아빠! 전 잡았어요.
어, 아빠로 잡았는데.
와! 아빠는 나부터 좋고. 와.
<laughs> 누가 아빠만.
아빠 어떻게 잡아? 실제 살아있는
안녕. 전화. 이제 그만.
토끼다.
우와, 얘, 얘는 왜 이렇게 친화적이야?
엄마, 저거 먹이고 있어요.
어, 빨리 줘.
저, 줘, 민건아.
이거 근데 이렇게 가져가.
사람 오면 주는 줄 알고 이러는갑다.
어. 아니, 그냥 그걸로 그 소...
여기, 여기.
배고픈가 보다, 민건아.
우와, 먹는 소리 봐.
잠깐만.
카카카카카만.
뭐라?
우와, 개다!
염소 봐.
염소 민건아.
염소야.
아, 염소야?
<laughs> 민건아, 계란이.
안녕, 개야.
<laughs>
민건아, 걔는.
아, 여기로 와.
토끼, 자, 새끼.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어머, 진짜 귀여워. 인형 같다.
여기로 와. 새끼야.
네, 장원영인가?
저 빵질빵, 빵질빵질 귀여운 엉덩이. 귀여워.
빵치빵치라는 엉덩이 귀엽다.
싸우지 말고 천천히 물어 임마. 아나.
내려봐, 이 많은 인파를.
그것만 더 해주고.
봤어요?
이거 이거 봐라.
인절미 가루가 카레 가루. 엄마 갖고 왔나 보네.
하나랑 콩가루랑, 어, 그 콩가루 맞아,
아니 이거요 이거.
어, 어.
인절미 가루.
몰라, 엄마 갖고 왔는데. 아빠는 모르겠다. 아, 일단 먹, 먹어야지. 배라도 먹어야지, 뭐야. 기다려봐.
와.
아빠랑. 야, 그것만 벗겨봐. 어, 먹어.
아빠 쪽으로 머리를. 머리를 아빠 쪽으로 하라니까? 머리를 아빠 쪽으로 하라고. 그래서 그 좁은 데서 하니까 그렇지. 자, 일단 들어가.
됐다, 됐다.
반대, 반대쪽.
<laughs> 이거는 애벌레 같다. <laughs> 진짜 원생긴
근데
니가, 니가, 니가 엉덩이를 움직이면.
애벌레. 밥 진짜 많아. 밥 살짝 데워와야 돼.
배울게.
자, 얘는 콘 스네이크라는 뱀입니다. 콘 스네이크. 자, 미국의 옥수수 밭이나 옥수수 창고에 주로 산다고 해서 콘 스네이크예요. 자, 자 보시고, 자, 느낌을 느껴보세요. 어떤 느낌이 나는지. 자, 우리 뱀 친구가 혓바닥을 계속 날름거리죠. 자, 왜 그럴까요? 왜 그래요? 왜 혓바닥을 날름거릴까요? 근데 괜찮죠? 자, 느낌 괜찮죠? 자, 눈을 뜨세요, 눈을 딱 뜨세요, 눈을 뜨세요, 눈을 뜨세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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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봐야 되겠죠? 눈을 딱 시원해 보이죠? 눈 딱 뜨고, 눈 뜨고. 그렇지.
아, 혓바닥 진짜 민건아 파란색이다.
아, 이 정도 되는 나이 친구들은 굉장히 강하죠? 자, 굉장히 용감하거나.
이게,
놀래서 그렇게 던지면 안 돼.
그렇죠.
자, 이제 뱀 좀 한번 만져보세요. 다리를 만져보세요. 자, 얼마나 되는지. 자, 굉장히 겁니다. <laughs> 그렇죠? 자, 굉장히, 오케이. 자, 깜짝 못하는 거죠? 그렇죠. 손은 왜 그러세요? 그렇죠? 자, 여차하면 그렇죠. 그렇죠. 치야죠. 그렇죠. 아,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아, 예. 아유, 미안해요. 저기 독이 없는 뱀들은 어떻게 해요? 아까 우리 친구들 목을 어떻게 했어요? 자, 입이 굉장히 크게 벌어지죠. 자, 가까이 가서 보세요. 가까이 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크게 벌어지면서, 자, 이렇게 목을 당기고 있는 거예요. 자, 넘겨가시고, 예쁘다. 귀도 한번 만져보세요. 귀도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고. 자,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자.
이 도망가나?
아, 시간. 먹고 먹고 키우 키우 키우.